안녕하세요. 쉐보래 강희섭입니다. 오늘 대전 체험형 모빌리티쇼 진행하고 있고요. 네, 거기에 쉐보래 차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. 네, GMC 차량 전시돼 있고요. 지금 뭐 각종 튜닝종부터 튜닝카들, 슈퍼카들 다 전시되어 있고요. 네, 차들 엄청납니다. 쉐보래 오시면은 네, 이상 <laughs> 오시면은 쉐보래 부스 방문하시면 선풍기 동영상 보고 방문하셨다 그러면 선풍기 사은품 드리니까 꼭 선풍기도 받아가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